네, 제천 시민 여러분, 또 전국에 나가 계신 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그 제천 출신이시면서 해외 나가서 이렇게 제천을 간접적으로 알리고, 예, 미술을 통해서 이렇게, 예, 어, <clears throat> 어, 현장 사생에 또 충실하시고, 또 지금 또 케이비에스에서 현장에 또 촬영까지 나와 있는데, 선생님 오늘 지금 뭐 한국에, 예, 들어오시가지고 잠깐 또 계셨다가 중국에 나가 계시는 걸 알고 있는데, 또 해외 활동을 요새 활발히 하고 계신데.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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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그 이천사 년도에 중국 북경에 어, 중앙미술학원이라는 곳으로 지금 공부를 갔는데, 어, 지금 팔 년째 아직 공부 중에 있습니다.
예. 예.
그 지금, 어, 지난 서울, 어, 그 인사동 라메르 갤러리에서, 어, 지금 개인전 때문에 잠시 귀국을 해 있는 입장이고요.
예. 예.
어, 오는 이십칠일, 구월 이십칠일부터 어, 제천 시민회관에서 저희 고향 분들에게 그동안 제가 중국 유학 팔 년 동안의 그런 결과물을, 어, 가지고 와서 지금 선보일 예정에 있습니다.
어, 이십칠 일부터 그 저기 책자에는 문화의 집으로, 예, 이제 시민회관으로, 예, 예.
예. 예, 문화의 집이 지금 시민회관인데요. 예, 지금은, 어, 본래 문화의 집이라고 호칭이 되었습니다.
음, 음,
지금은 뭐 옛날 호칭으로 다시 환원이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다 시민회관으로 알고 있죠.
음, 음. 저 그림 하시게 된 건 계기와 또 몇, 몇 년 정도.
<laughs> 예, 예. 지금 뭐 아무튼 그림을 본격적으로 한 지는 거의 삼십 년 가까이 됐는데요.
예.
저는 그 중학교 일 학년 때, 어, 미술 선생님한테 이제 재주가 있는 학생으로 발탁이 돼서 사실은 중학교 이 학년 때, 어, 화가가 되어, 되게 되고 싶다라는, 예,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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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이, 꿈이 생기셨군. 어.
화가가 되고 싶다는 꿈을 꿨는데, 그 소위 꿈은 크게 가져라.
예. 예.
그런 말을 지금 저도 실감을 합니다. 왜냐? 제가 그 중학교 이 학년 당시에 아주 유명한 화가 또는 아주 역량 있는 화가, 그림 잘 그리는 화가가 되겠다는 꿈을 꿨으면 좋았을 것을 단지 화가가 되겠다는 꿈만 꿔가지고 지금 그냥 화가만 되어 있습니다.
어. 음. 예. 아. 어.
뭐 그렇게, 어, 유명하거나, 어, 또는 뭐 좋은 그림을 그리는 그런 화가가 아닌 그냥 화가인 것만은 분명합니다.
선생님 지금 상당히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 제천 지역에 이 젊은이들의 이제 진로를 꿈꾸고 있는 또 지역이다 보니까 또 고민하는 우리 젊은 친구들이 많은데, 지역의 또 대선 선배님 입장에서 우리 그 이십 대, 특히나 이제 삼십, 삼십 대 전에 젊은이들에게 한 말씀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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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예. 예, 예. 사실은, 어, 저희 제천이 그야말로 청풍명월의 본향이다.
예. 예.
뭐 그렇게 지금 그 호칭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만큼 그 자연 경관이 좋고, 어, 다른 쪽은 몰라도, 어, 이런 뭐 산수화라든가 풍경화, 예, 이에 있어서는, 어, 제천보다 더 좋은 소재가 있는 곳이 없다. 저는 이렇게 보고요.
음.
어, 중국을 떠나기 전에도 뭐, 어, 거의 뭐 제천 지역을 샅샅이 누비면서 이렇게 사생을 하고, 어, 했습니다.
에, 제가 이 우리 젊은이들한테 이제 미술을 전공하고자 하는 젊은이들한테 바라는 거라면은, 어, 우선은 충분하게 그런 자연, 자연을 접하면서 얻어지는 그런 느낌들, 예, 그런 우선은 그 기능적인 것보다는 그 자연에 대한 경외심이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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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런, 어, 순수한 마음으로, 예, 자연을 대했을 때, 에, 현재가 아닌 미래에 더 좋은 그림을 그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순수한 마음으로 접근을 예. 예. 음. 그 예술가로서의 저 깊은 어떤 그 마음이 숨겨져 있는 또 좋은 말씀이시네.
네, 예, 고맙습니다.
그, 예, 나, 촬영 오늘 하셔갖고 방송도 나가죠.
예, 예. 그 뭐 케이비에스 청주방송국에서 지금 뭐 촬영 중에 있는데요.
예.
어, 아마 이번, 어, 주 일요일, 이번 주 일요일 날, 어, 잠시 뭐 뉴스 형태로 나가고요.
일요일날. 예. 예.
그 다음에 이십칠일, 어, 지난 다음 주?
예.
어, 다음 주에, 에, 다시, 에, 다큐 형식의 문화 현장이라는 프로그램에, 어, 소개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 나가 다큐 형식으로. 예. 예, 선생님 그 이렇게 짧, 짧게 인터뷰를 예, 매끄럽고 스피치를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예.
나중에 또 더욱더 저기 어, 좋은 모습으로 또 다시 한번 또 뵐 수 있도록. 예.
예, 예.
그죠?
감사드립니다.
어, 그 저기 전시회 때 저희가 또 가서 촬영하겠습니다.
네. 예, 예.
예.
에, 대단히 감사하고요.
예.
어, 우리 지역 시민 여러분들, 어, 제가 이렇게 떠난 지 좀 오래됐습니다만은, 어, 잊지 마시고, 어, 이십칠일, 어, 오픈에 오셔가지고, 어, 많은 격려의 말씀과, 어, 그런 질책을 함께 해주셨으면은 저도 더없이 감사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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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예. 이상 그 저기 항상 우리 저희 제천 고향, 고향 제천을 사랑해 주시는 유시호 선생님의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